이거 쫄면 그거임. 그쵸, 쫄면 이거 진짜 판자임. 그렇죠. 방금 해볼만한 시도였죠. 와, 이거 근데 왜 쫄았대? 야, 잠깐만. 에이, 뭐야 얘. 가짜 판자인 거 알면서도 쫄았다고? 아, 뭐야, 오스카상 받아야겠는데? 뭐야 이거. 설마 이 가짜 판자임? 구라치지 마! 아, 빈집털이! 와, 거의 뭐 나홀로 집에급. 쉣. 시계 가드 좋았고.
안 하죠.
벽다드 뭐야? 아씨. 무슨 느낌인지 알지? 전략 보여주자. 우리 전략 알지? 합.
오케이.
과수원에서 쉬고 있던 뉴턴은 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지? 만류인력인가? 거짓말이지? 아침 드라마야? 개막장인데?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할아버지 불굴 있다 말해. 할아버지 불굴 있다 말해. 제발 할아버지. 할아버지 불굴 있다 말해.
실례합니다.
어, 가능해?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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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브루탈이 있네. 뭐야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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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기억니은 조졌는데? 일단 넘고 생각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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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야, 너 고무고무 총난타 배워야 될 듯? 안 배워도 될 듯? 야, 너 씨 머리 이거 어쩌냐? 손상 많이 됐다. 어쩌냐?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대가리가 님부스 2000인데? 그 해리포터에?
Shove off, Malfoy.
살 수 있는 방법 하나 있어요. 살 수 있는 방법 하나 있어. 저기 문 닫지? 밸런시드 모으고 나가는 거임. 밸런시드 모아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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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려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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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버려.
묵병철, 묵병철.
넘는 척 절대 안 넘고 이번 넘어. 오빠. 그치 오빠. 이번 넘어. 와, 존나 멋있어 묵병철.